존경하는 총대 목사님, 장로님 여러분, 저는 만 이천 교회 그리고 삼백만 성도를 대표할 총회장 후보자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어떤 총회를 기다리고 어떤 총회장을 기대하십니까? 저는 이 소리를 듣기 위해 지난 한 주간 전국을 권역별로 소통 투어라는 이름으로 다니면서 교회가 총회를 향해 기대하는 바가 무엇인가를 청취했습니다. 교회의 명령은 대단히 분명하고 단호했습니다. 총회가 새로워져야 한다. 다른 어떤 복잡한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총회가 더 이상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이지 않고 교회에 희망을 주는 총회로 세워달라라고 하는 요청이 전국 교회와 총대들의 요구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백삼 회 총회의 핵심 화두를 변화와 희망으로 결정했습니다. 총회는 교회의 희망이 되어야 합니다. 다음 세대에는 꿈과 희망을 주고 민족의 가슴에는 희망의 등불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야 미래를 우리의 것으로 붙들 수 있고 빼앗긴 청년들과 잃어버린 다음 세대를 되찾아올 수 있습니다. 변화되지 아니하는 총회를 그 누가 기대하며 사랑하며 관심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변화하지 않으면 미래는 우리의 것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미래를 우리의 것으로 붙들어야 합니다. 저는 백삼 회 총회장이 되면 포기할 것은 과감히 포기하고 도전할 것은 강단 있게 도전하겠습니다. 총회 회무 기간부터 회무는 간단하게 그리고 내용은 알차게 총회를 이끌겠습니다. 총회를 마치고 총대들이 돌아갈 때 보람을 느끼고 돌아가는 총회가 되도록 회무를 이끌 것이며 또 자랑스러운 총회가 그들의 가슴 속에 남도록 한 회기의 회기를 이끌어 가겠습니다. 총회의 품격 또한 이제는 높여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공회의 권위가 상실되어 버리면 총회는 아무 일도 할 수 없고, 여러분이 세워주신 총회장과 임원들이 권위를 상실하게 될 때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고 하는 것, 우리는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소모적이고 정쟁, 이 정치적인 정쟁은 이제 종결되어야 합니다. 총신 문제, 언급재단 문제, 이제는 끝을 보아야 합니다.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이 과거의 발목이 묶여서 우리가 내일이라고 하는 곳으로 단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했던 것, 우리 모두의 아픔이요, 우리 모두의 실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무법과 무질서, 이제는 총회에서 걷어내야 되고, 음해와 거짓 송사, 이제는 총회 안에 발을 묻히지 못하도록 멈추게 해야 합니다. 예배와 성찬으로 시작하는 총회가 그야말로 성총회가 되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모으며 마음을 묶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총대 여러분, 백삼 회기에는 여러분이 세워놓은 임원들을 마구잡이로 흔들지 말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쉽게 흔들리지도 않을 뿐더러 세워놓은 임원들을 일할 수 없도록 흔들어대는 것은 결코 옳지 못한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일할 수 있도록 밀어주시고 인정해주시고 총대들이 힘이 되며 울타리가 되어 주셔야 합니다. 변화는 아침이 오듯이 그냥 스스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그 변화의 문빗장을 풀어야 합니다. 제가 그 일에 앞장을 서겠습니다. 백삼 회 모든 총대들의 힘을 모아 백삼 회기는 지금까지의 실망스러웠던 모습들을 일소하고 기대를 가지고 희망을 가지는 총회로 새롭게 탈바꿈시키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십시오. 제가 어떻게 총회를 섬기겠다고 하는 것은 이 소견서에 잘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총회장 임기 일 년에 그 일들을 소화할 수 있겠느냐? 한 회기가 마쳤을 때 총회장의 이 공약이 어느 하나도 시행된 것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이 공약 실천의 열매를 가지고 이임하는 총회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힘을 모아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당부합니다. 고맙습니다.